가고 있습니다. 잘 나오나 모르겠네. 너무 밝아서. 지금 극장 역에서 내려서 뭐 한 20분 걸어야 돼. 극장 안에서 또 걸어야 돼갖고. 네, 공연입니다. 앙상블이라서 비교적 마음이 편해요. 가서 햄버거 먹고 옷 갈아입고 리허설까지는 못하고 연습하고. 대기실 화장 전.
비빈 거 아니었어?
자, 선생님.
네.
지금 손재주가 좋아서 자기 화장 다 하고 제 머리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잘.
<laughs> 제 유튜브에 이제 첫 일상 영상이 올라가고 한 몇 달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저한테 초상권 얘기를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여태 연기 영상만 올리다가 이제 일상 처음 올려볼까 하는 것이라.
아, 진짜?
네, 선생님
아니요?
제가 이은혜 잊지 않을게요.
네, 잊지 마세요.
머리랑 화장 다 끝났고요.
그게 뭐예요?
여기 또 선생님이 또 새로 작업하고 계신 머리. 네, 선생님이 지금 머리 또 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나는 잘 된 것 같아요.
이거요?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셀카 모드로 해놔서 이렇게 잘 된 것 같네요.
잘 된 것 같아요.
네, 제 머리도 잘 된 것 같고요. 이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한번 출연하시겠어요?
아, 유튜브 하세요?
아, 오늘부터 해보려고요.
아, 오늘부터요? 아, 오늘 그럼 1회차에 제가 출연하는 겁니까?
<laughs> 아, 연기 영상만 올리다가 일상은 처음이에요.
아, 야, 이거 영광입니다. 아, 승은 누나 채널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헤이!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니, 네.
우린 지금 쓰레기통 앞에 있고요.
네, 이제 자, 무대로 가보실까요?
네. 네, 갑시다. 여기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네.
여기 사다리가 있고요.
아, 네, 잠깐만요. 셀카 모드에서.
네.
아, 네.
약간 좀 진행이 미숙한 것 같은데요?
네, 처음이니까요.
아, 그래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따라오세요.
자, 여기 무대고요.
네. 이 조명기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네.
여기가 무대입니다.
아, 여기가 무대이군요.
네, 여긴 중극장 정도 되는 크기고요.
네.
성남 아트센터라는 곳이에요.
아, 네.
네, 배우들이 이렇게 몸을 풀고 있습니다.
네, 무슨 역할이시죠?
저는 단역 역할입니다.
아니요. <laughs> 이름이요, 이름.
<laughs> 에? 저는 샘 크레이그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름이 있잖아요. 네, 샘 크레이그.
예, 젊은 청년이고, 그리고 이막에서는 카트라이트라고 아주 부유한 남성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어때?
아, 그래서 돈을 뿌리고 다니시더라고요.
부유해 보임? 아, 그럼요. 또 일상에서 못하는 거 연극에서라도 해봐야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연습하고 공연하겠습니다.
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지금 다 몸 풀고 있습니다.
노래 연습은 장례식장부터 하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공연 중이고요. 자, 이번엔 제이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약간 10초 동안 윙크를 3번 한 건 뭐죠? <laughs> 선배님, 담배 피러 가시나요?
왜? 아니야.
<laughs> 아, 바람 쐬러.
바람 좀 쐬러.
대기실이 3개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왜 이렇게 소리가 커?
볼륨을 키웠어. 여기 영화도 나와.
나도 우표 찾기 할 때는 머리가 좋아. 아버지 이따 일어나시면 얘기나 해볼게.
말해봐.
이 나이에
빨리.
우 이렇게 바로 가야 되는데 우, 우 이렇게 가니까 요러면서 조금씩 늘어지고 쪼프라노는 늘어지는데.
해주세요.
선배님 그러면 찍어서 모자이크 해드릴까요?
모자이크 해주세요.
이렇게 눈만?
여기 너무 가리고 음성
<laughs>
얼굴만 하고 뒤를 모자이크.
변조. 뭔지 알아.
얼굴만 나와. 얼굴은 나와.
근데 그렇게 모자이크 할 실력이 안 돼서 눈만. <laughs> 자, 연습실 풍경이요.
여기 연습실이요?
대기실 풍경이요.
유튜브 오래 못 하겠는데 연습실이요?
<laughs> 막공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가짜 연기를 보고 계시고요. <laughs>
웃겨 정말. 아이 참. 10시까지 캐나다에 대해서 달달 외워야 돼요.
갑자기 연습해.
나도 우표 찾기 할 때는 머리가 좋아.
갑자기 연습. 아, 대사 끝났나요? 여기서 하는 대사 누나도 있잖아요, 누나.
아, 네. 대사 다 끝났습니다. 누나!
<laughs>
뭐야, 공연근지.
대기실 풍경이요.
파우더요?
자, 여기 제일 넓은 연습실이고요.
너무 냄새가 들어오신 거예요? 아직 안 했어요. 좀 이따 찾아올게요.
자, 다른 연습실로 가봅시다.
내 뒤에 좀만.
<coughs> 닫혀 있고요. 닫혀 있어서 안 들어가겠습니다. 화장실이고요. 네, 피아노 연습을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실하시네요. 몸을 풀고 계시고.
몸 푸는 척 좀 쉬고 있어요.
아, 편히 쉬세요. 천장이 높아요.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막공이니까 <coughs> 일단 이거 공연 후딱 끝나고 스트라이크 하고 이제 연습실에 짐 갖다 놓고 그리고 이제 다 헤어집니다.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여기가 연습실이랑 멀어서 스트라이크 할 때 연습실 갈 사람 빼고 다 헤어져요. 여자 대기실.
안에 보이나요?
지금 화장하고 있고요.
선배님 좋았습니다 해주셨네요.
아까 연습하던 분이 <laughs>
아이 참! 10시까지 캐나다에 대해서 달달 외워야 돼요.
분명 게임하고 있는 것까지 찍혔는데.
너무 잘했다.
힘들다. 아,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언니가 원장님. 칭찬해줬어요. <laughs> 칭찬해줬어요. 연결. 선생님 원장 선생님. 어쩌다 이렇게 됐지.
자, 대기실 풍경 여기까지.